그 할아버지 어떻게 했는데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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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
할아버지 원래 빨리 원래 예쁘게 해봐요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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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
예쁘게 예쁘게
빨리 빨리 빨리.
원래
예쁘게 빨리 빨리 빨리.
예쁘게.
아, 뭐 이렇게 몸매 빨리 빼야지. 맬 줄 몰라?
이렇게
조수현이 뭐 맬 줄 몰라요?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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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빨간모자 같아. 여기 빨간모자 같아. 할아버지.
귤
빨간모자.
아이고, 아이고.
먹읍시다.
약쟁이, 아이고, 약쟁이.
귤.
뭐야, 아까 못 맸어.
귤 먹어, 얘.
엄마 어떻게 하는 거야?
아니,
할아버지한테 하시라고 해봐.
어머,
귤 먹어.
할아버지
사과도
이렇게 이것도 못 매요.
해봐요.
이렇게 해요. 이렇게 매요.
내거 조그만 거 발라봐.
야, 맸죠?
네.
또 커서 떨어지지?
바이바이.
잘 안 떨어져.
예, 가져가. 뭐예요?
계속 붙이고 나면 여기가 살이,
할아버지 해봐요.
뭐가 나지?
응, 그래서,
가격으로.
커피 사탕.
어머, 아우, 저기가 커피신데.
수현아, 귤 먹을래?
귤 먹어.
할아버지, 이거
면도 했잖아.
너무 해봐요.
아, 면도 없어. 이거 만져봐. 까칠까칠하지 않잖아. 없잖아. 그 안 했지.
까칠까칠하다.
아, 뭐야, 아이, 뭐야. 아.
어.